내 모습 연약할 때 주 은혜 감사네. 연약한 나를 최고로 세우시네. 1, 2, 3, 내 영혼 충만하고 내 마음 감동해 연약한 나를 최고로 세우시네.
2025
2025 대학여름 집회!
2025년 대학여름 집회.
2025년 대학 여름 집회에 오신
대학 여름 집회에 오신
대학 여름 집회에 오신
대학 여름 집회에 오신
경남,
공주,
광주,
제유학생,
대구,
대전, 부산,
서울,
수원, 영동, 원주,
인천,
전주,
천안,
청주,
춘천,
포항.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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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여름 집회를 통해서 조원들과 GBS를 하고 서로서로 짝기도 하는 시간이 가장 기대됩니다.
주제 강의나 선택식 강의 등 다양한 말씀의 자리에서 작년보다 더 크게 은혜를 누리고 그것을 삶으로 잘 간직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원들이 이번 여름 집회를 통해서 말씀을 더 사랑하고 담대하게 캠퍼스로 나아가는 것을 기대합니다.
되신 주, 빛 되신 주께 모든 것 외치네. 오직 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곧 오리라. 내 모든 것 드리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오직 주, 지금 내 안에 계신 주, 주의 빛 세상 보도록 약한 내 모습 사라져. 아멘. 주 하나님 결박을 끊으신 주, 빛 되신 주께 모든 것 외치네. 오직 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이미 시작했습니다.
했습니다.